안녕하세요. 오늘은 제가 와 이렇게 오후 네 시에 가게 문을 열었습니다. 제가 이렇게 날라리랍니다. <laughs> 저는 오늘, 오늘 여러분들과 어떤 이야기 나눠보고 싶냐면요. 아, 제가 어제 갑자기 천안을 다녀오게 됐습니다. 아유, 어떻게 됐냐면 어, 멀리서 어, 저를 꼭 한번 다시 보고 싶다는 어떤 친구가 저를 찾아왔습니다. 오지 말라고 오지 말라고 했는데 아, 굳이 또 찾아오겠다고. 그래서 그래, 부처님도 세 번 이상 거절하면 안 된다 그래서 제가 오라고 했습니다. 그 친구가 왔어요. 그 친구는 우리가 이 년 전에 만났거든요. 그런데 그 친구는 굉장히 저에 대해 좋은 기억을 가지고 있었나 봐요. 어, 저는 이제 웬만큼 사람을 만나면 어, 제가 결정한 사람이라면, 선택한 사람이라면 좀 최선을 다하는 편입니다. 그랬는데 어, 그 친구가 저를 다시 생각하고 음, 한국에 오게 됐습니다. 그래서 저를 꼭 다시 한번 만나고 싶다고 굳이 그 먼 데서 저를 찾아왔습니다. 그래서 꿈을 다 깼죠. <laughs> 전 이미 이 년 전에 그 여자가 아니거든요. <laughs> 그래서 그 친구가 저를 만나러 왔는데 아이 참, 버스표가 매진이 된 거예요. <laughs> 어떡해요 세상에. 통영에서 천안까지 가는데 이게 대전에서 다시 천안으로 가야 되거든요. 근데 천안에서 통영에서 대전 가는 표는 막차가 있는데 <laughs> 대전에서 천안 가는 게 없었던 겁니다. 할 수 없이 제가 모셔다 드렸죠. 음, 그래서 좀 피곤하네요. 어, 그런데 그 친구는 계속 자기가 모든 걸 기억하고 있더라고요. 야, 너 그때 뭐 이렇게 했어? 야, 너 그때 이거 입었었어? 야, 너 뭐 이거 했어? 하면서 전부 다 기억하는 거예요. 그런데 저는 하나도 기억이 안 나거든요. <laughs> 그래서 그 친구가 몹시도 실망하면서 <laughs> 나는 다 기억하는데 넌 다 잊었구나. 그래서 음, 뭐 사실인 걸 어떡하겠어요. <laughs> 아무튼 우리가 살면서 한 번쯤 어, 재회하고 싶은 사람 있잖아요. 꼭 그 사람 다시 한번 봤으면 좋겠다. 정말 그 사람 다시 한번 볼 수 있는 기회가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라는 생각 하잖아요. 저도 그런 사람이 있습니다. 그런데 이렇게 재회를 하면 어, 좋은 것보다 나쁜 게 더 많아요. <laughs> 일단은 상상 속에 그 사람이 깨진다는 거예요. 이제 현타가 오는 거죠. 내가 알고 있던 그 사람 아닌 거예요. <laughs> 그냥 상상 속에 내가 그 사람을 계속 만들고 키워가고 음, 그랬던 거죠. 결국은 우리는 이 세상을 자기의 꿈속에서 살고 있는 것입니다. 자기의 생각 안에서 <laughs> 자기의 상상 안에서 살고 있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제가 말했죠. 야, 사실이 달라. 난 이 년 전에 내가 아니야. 그때 나는 그때 나고 지금은 나야. 틀려. 뭐 달라졌어. 라고 했는데 그 친구는 계속 예전에 뭐 저의 모습을 찾으려고 했습니다. 저는 이 년이 지났고 이미, 어, 나이도 들었고 <laughs> 아무튼 그 친구를 보면서 어, 그 친구가 되게 실망하는 그런 모습을 보면서 저는, 어, 또 생각하게 됐죠. 아, 제가 보고 싶은 그 사람도 결국 그 사, 그 전에 내가 알고 있는 그 사람이 아니라 그냥 그저 내 상상 속에 있는 그 사람이 아닐까. 그렇다면 우리는 그냥 상상 속의 그 사람을 그냥 상상으로 두면서 가끔씩 생각날 때 이렇게 미소 지을 수 있는 게 더 낫지 않을까 그 생각을 했습니다. <laughs> 그리고 이 세상은 정말 각자의 상상 속에 각자의 꿈 속의 세상이라는 걸 다시 한번 깨닫고 깜짝 놀랐어요. <laughs> 좋은 꿈이라면 깨지 않았으면 좋겠지만, 음, 좋지 않은 꿈이라면 얼른 깨서 다른 길로 갔으면 좋겠습니다. 여러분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, 어, 저는 피곤해서, 어, 집으로 바로 가야 될 것 같아요. 좋은 하루 되세요. 감사합니다.